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렇게입니다. 지난 일 편, 이 편 동영상을 통해서 미인계의 지존, 서시의 등장과 활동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수천 년이 지난 이십일 세기에도 여전히 미인계에 넘어가서 울면서 후회하는 남자들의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사 년 오월 중국 상하이에 있는 일본 총영사관에서 근무하던 사십 대 일본인 외교관이 자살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 외교관은 조국 일본을 배신할 수 없다 라는 짧은 유서를 남겼습니다. 그 외교관은 왜 자살했을까요? 느낌이 오시나요? 예, 그렇습니다. 바로 미인계에 당한 겁니다. 그 외교관은 상하이에 있는 일본 총영사관과 일본 외교부 본부와의 문서를 주고받는 전신 업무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상하이에서 한 미녀를 우연히 만나게 되지요. 그리고 이 중국인 미녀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습니다. 그 다음은 뻔하지요. 처음에 그 미녀는 일본 총영사관 업무에 관심을 보이며 이런저런 사소한 질문을 했겠지요. 그러나 만남이 계속될수록 요구하는 내용이 장난이 아닙니다. 마침내 중요한 외교 기밀을 요구받자 그 외교관은 자신이 미인계 당했다는 현실 앞에서 울면서 후회하게 되지요. 그러나 이미 늦었습니다. 그 외교관은 갖은 협박과 회유를 견디지 못하고 결국 짧은 유서를 남기고 자살을 선택합니다. 또 다른 한 건으로 이천팔 년 일월 고든 브라운 영국 총리가 중국 상하이를 방문했을 때 당한 미인계를 소개합니다. 브라운 총리 중국 방문 두 번째 날 저녁, 총리를 수행하던 직원 십여 명이 상하이 한 호텔 디스코장에 갑니다. 그리고 미모의 중국 여성이 한 남자 수행원에게 접근해 같이 춤출 것을 제의합니다. 이게 뭔가요? 예, 미인이 작업에 들어간 겁니다. 아마도 그 십여 명 중 누구를 꼬실 것인지 목표는 이미 정해졌겠지요. 바로 그 남자 수행원 말입니다.
한 잔 걸쳤겠다. 디스코장의 분위기에 업되어 있던 차에 미녀가 나타나 유혹하니 그 유혹에 홀딱 넘어갑니다. 아마도 그 문제의 수행원은 미녀 앞에서 자신이 꽤나 매력적이라고 착각을 하고 흔들어댔을 겁니다. 잠시 후 그 수행원은 미녀와 함께 사라졌다가 다음날 아침에 나타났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 수행원은 직책이 비교적 높았다고 하는데 다음날 아침 당황한 얼굴로 나타나 자신이 소지하고 있던 블랙베리 폰이 없어진 사실을 브라운 총리 보안팀에 신고합니다. 그 블랙베리 폰은 휴대전화 기능 및 이메일 송수신이 가능하고 데이터 저장도 가능합니다. 그 블랙베리 폰 속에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저장되었는지 알려지지 않았지만 미인계에 당한 것은 사실이지요. 그로부터 팔 년 후 이천십육 년 영국 테리사 메이 총리는 지이십 정상회의 참석자 중국을 방문합니다. 이때 영국 보안당국은 이천팔 년 고든 브라운 전 총리 보좌관이 중국에서 미인계에 당한 사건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 실수는 없어야겠지요. 이번에는 재발 방지를 위하여 총리를 수행하는 수행원들에게 미인계 예방 관련 지침을 내립니다. 예를 들면 수행원들은 중국 정부로부터 받은 물건들을 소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도청의 위험을 대비한 것이죠. 또 호텔 내부에서도 도청이 있을 수 있으니 말 조심하고 몰래 카메라로 감시할 가능성이 있으니 옷 갈아입을 때 맨몸을 보여주기 싫으면 이불 속에서 갈아입든지 적절히 감안하여 처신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참말로 찝찝한 호텔 생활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총리를 수행하는 관리들에게 중국 해커들의 공격을 피할 수 있는 임시 휴대폰이 지급되었습니다. 이 정도 준비하고 경고했으면 아무리 미녀가 나타나 홀린다 해도 잘 넘어가지 않았겠지요. 유비무환 덕분인지 이천십육 년에는 미인계에 당했다는 뉴스가 없었습니다.
요러케TV 애청자 여러분, 미인계는 뉴스에만 나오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만일 미녀가 여러분을 목표로 정했다면 치밀한 계획하에 여러분의 일거수일투족을 모두 모니터링하고 우연으로 가장하여 여러분 앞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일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 앞에 미녀가 나타났다고 하면 나 잘났다 하거나 웬 땡이냐 하면서 흐뭇해하지 마시고 한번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왜 미인계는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계속 사용되고 있는 걸까요? 예, 그렇습니다. 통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잘 통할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의 뇌가 그렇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왜 미인의 유혹에 쉽게 넘어갈까요? 더욱 재밌고 유익한 분석, 그리고 미인계를 예방하는 방법이 무엇인지는 다음 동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동영상 어떠셨나요? 재미있고 유익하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요렇게였습니다.